다양한 일상의 하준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총싸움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오, 뭐야. 저는 지금 이 게임 처음인데요. 지금 전 잘 안 보입니다. 지금 무서워서. 예병 기지에 들었고요. 안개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. 안 돼! 오늘 약간 처음이어서 약간 못합니다. 욕하지 말아주세요, 제발. 죄송합니다. 이야! 됐다. 우와! 오케이! 위험했다. 제 작전은 여기 와서 하고, 오, 안 보여. 음! 어. 음, 여기 있구나. 얏! 이 조승이 나이스! 승리했습니다! 예! 이게 하준 클래스입니다. 하준이의 다양한 일상들 화이팅! 이번 거 조회수 많이 나와라. 재밌는 게임이니까. 어디 있어? 어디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무자비하게 쌀게요. 흑! 능력이 왜 이렇게 많네, 그냥?
여기 있냐? 예, 승리했습니다. 예. 이게 하준 클래스입니다. 오, 이겼다. 예. 야, 미쳤네요. 어때요? 제 클래스, 뭐야, 크리스마스 아닌데. 한번 해볼까요? 오 대 오. 아직 못하지만 운동이나 하고 있어야겠다. 아, 헛죠. 이 여기 주변을 한번 봐야겠다. 음, 이렇게 있고, 음, 이 뽑기깡이 있네. 자, 다른 거를 하겠습니다. 사 대 사. 아, 이거 말고 삼 대 삼을 들어보겠습니다. 오, 삼 대 삼 됐습니다. 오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백룸. 어디야, 여기? 백룸이야. 사, 삼. 자, 똥랩이에요. 무자비하게 수탄 던지기. 어딨냐. 이번 판 저희가 질 수도 있습니다. 아! 어렵네요. 아, 제발. 오케이! 그 지금 한 명이 위기 상황이라서. 이 대 일.
오, 말말이. 고행이 있잖아. 오오. 야, 체력 없어. 아! 일 라운드는 패배를 해버릴 거야. 오. 어, 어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? 저 조준 좀 해볼게요. 오면 죽는다. 여기 접근하면 안 돼. 그러기엔 너무 멀리네. 예따, 이 자식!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한 명 죽였다. 야야야. 아. 됐어. 일단 몇 명은 죽었어. 한 명은 죽였어. 접근, 붙어볼까? 노는 거 아닙니다. 지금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가요? 아, 어려운데? 이거 어떻게 깨지? 가라. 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. 아, 뜨거워, 씨. 하. 지금 짱 뜨거워요. 엄청 무서워요. 아! 매치 포인트다. 이거 질 것 같은데, 왠지? 어? 하나님이? 뭐야? 옛다, 요따, 이 자식! 아, 저 왜 이렇게 잘하냐? 아, 주.
초급 가보자고요. 초급으로 좀 성장 좀 해볼게요. 아니, 언제 들어오셨대? 저 여기에서 오늘 일 일 만에 우수 데뷔 될 수 있을까요? 백룸이 좋아. 레벨 십오요? 오오오오 어디 있어? 뭐야, 어디 있어? 주, 주먹? 뭐야, 근거리야? 이놈 근거리야? 어디 있어? 이놈 주먹이야. 이놈 근거리야. 이놈 주먹밖에 없어. 나이스! 오케이. 총 원거리야, 바보야. 어딨어? 이번 거 진짜 무서워요. 뭐야? 있다. 베이컨아? 나왔냐? 없어. 주먹 은근 세네. 우와, 오케이. 곽하 클라스. 수. 어딨냐? 잠깐만, 잠깐만, 저거 총 사기템이. 결국 소총이었어. 이번 건 망했는데? 오. 오. 진짜 튀어야 돼. 안 돼! 뭐야, 또 주먹이야? 또 주먹이야? 하, 가자. 뚜뚜. 죽어라.
근거리일 때는 주먹인가? 어딨냐? 아! 꽉까 파워. 수류탄. 짜증! 없죠? 위협 주고. 이때 위협 주고. 둥글게 둥글게. 뒤에 까주기. 나 여기 있어. 엔티티랑 싸우는 것 같아, 진짜. 무서워. 으아! 쿼카 클라스. 매치 포인트. 위협. 응, 응. 오케이! 이겼다! 오늘 영상 좀 빠를 것 같아. 오늘 영상 좀 길 것 같은데, 이번은 제가 업그레이드 더 하고 올게요. 안녕!